전투 준비.
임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방해주. 내가 엄호하지.
거점에 있습니다. 저한테 모이세요.
레일건이 충전된다. 아직도 내가 떨어져 보여.
동시 처치.
거점 확보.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궁극기를 충전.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비키시지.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지원 고맙다. 구역을 봉쇄하겠다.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대장전한다.
방해주지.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레일건이 충전. 아직 충전 궁극기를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준호 상륙 완료.
오버클럭 준비 완료. 궁극기가 준비됐다. 구역을 봉쇄하겠다. 이제 괜찮을 거야.
오버클럭이 준비됐다. 따라오. 궁극기가 준비됐다. 움직이자고. 오버클럭 준비 완료.
넌 강해졌다. 돌격해!
화력 좀 올려볼까?
앞으로 나오시지. 목표를 포착.
여기까지다. 적이 우리보다 많다. 정신 바짝 차려. 충전 개시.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방해 중. 돌입한다. 레일건이 전투가 흐르고 있다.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다.
좀 나와주셨나요?
구역을 봉쇄하겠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아직
저기 우리보다 많아요.
조금 별거 아니었어. 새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레일건이 충전됐다. 이건 기분이 좀 나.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궤도에 온 걸 환영해요.
아직 충전 궁극기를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동시에
필요하다면 뭐든 불타오른다.
이제
됐군.
하이퍼벨트가 훨씬 위험하네요.
궁극기가 준비. 오버클럭 준비 완료. 구역을 봉쇄하겠다. 계속 싸워. 궁극기가 완료. 피할 테면 피해봐.
넌 강해졌다.
여기까지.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레일건 냉각. 방해. 레일건이 충전됐다. 나는 효율 아직 충전 중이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아직 충전 중이다. 레일건 최대 출력. 궁극기를 충전 아직 충전 중이다. 어딜? 아직 오버클럭할 아직 충전 중이다. 비키시지. 아직 충전 중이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아직 충전 중이다. 방해 중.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남은 시간 30초.
충전됐다. 어딜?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정신 바짝 차려. 어디 제대로 해. 공격을 개시한다.
제가 고칠게요.
아, 곧 오버클럭을 시작한다. 준비하도록 구역을 봉쇄하겠다.
남은 시간 30초.
궁극기가 준비됐다. 어디에 걸어야 할지 알겠지? 레일건 충전 및 발사 준비 완료.
남은 시간 10초.
날 막아보란. 여기까지다. 둘, 처치. 제어 회복 제가 이거 확률을 뚫어낼 각오를 해야겠군.
1라운드 종료. 점수 0대 2. 공수 변경. 경기를 시작합. 전투 준비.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나와 함께 공격하도록.
후련한 보람이 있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역류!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구역을 봉쇄하겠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아직 충전 중이다. 어딜?
큰거 온다!
이건 고치기 힘들걸.
준비됐어? 덤벼! 물 마시는 건 언제나 좋다고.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 내 진정한 힘을 보여.
붙었다.
아직 충전 중이다. 난 강해졌다. 돌격! 날 막아보라지. 이건 확실히 업그레이드. 구역을 봉쇄하겠다.
재장전 중이다.
여기까지다. 다 계산된 거야. 나라면 얌전히 있었을 텐데.
내가 보호하겠어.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이건 고치기 힘들걸.
내 배터리지. 파도를 되돌려라! 모두
아직 충전 중이다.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아직 충전 중이다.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남은 시간 60초.
아직 충전 중이다.
목표를 포착했다.
타오른다.
역류 조심하라고.
내가 널 저버릴 리가 있겠나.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피할 테면 피해봐.
남은 시간 30초.
물 마시는 건 언제나 좋다고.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재장전 중이다.
아곤 빠가돈 내밀의 힘을 폭발시키지. 여기까지다. 전략을 조정해야겠군. 궁극기를 충전하는 중이다. 아직 오버클럭할 준비가 되지 않았다.
동시 처치.
여기다. 타오른다. 이쪽에 적이다. 됐군. 여기까지다. 여기다. 효율적인 설계의 힘이다. 적을 포착했다. 충전 및 발 조심해. 타오른다.
거점을 공격 중.
여기다.
아, 잘
로도우가 차지한.